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일상 속 유튜버 제둥티비입니다. 오늘은 파우치에 대한 영상을 촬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도 유비서와 함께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파우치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는지 같이 확인해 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화장에 좀 자신이 없다, 내가 좀 소질이 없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도 이 아이템을 사용을 하면 웬만해서는 화장 실패를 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것들을 사용을 하고 있는지 같이 한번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론 저랑 같이 이제 기초 이제 메이크업을 들어가기 전에 이제 토너라든지 크림을 같이 한번 알아볼 거예요. 첫 번째로는 제가 스테로이드 복용 이후로 피부가 민감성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좀 순한, 이거는 저희 엄마가 선물을 해주셨던 건데 어, 에스트라 테라크네 하이드레이션 토너, 약간 여드름성 피부 정돈 및 진정 토너예요. 이거를 먼저 씻고 나서 전 바로 발라주고요. 그런 다음에 구달, 구달 거예요. 구달 살구 콜라겐 탄력 앰플, 얘를 먼저 양볼에 발라주고요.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구달 건데 살구 콜라겐 탄력 크림, 이 두 개 바르면 피부가 약간 당겨지는 느낌? 그러니까 이게 쫙 짱짱하게 어, 당겨지는 느낌이어서 훨씬 나중에 그 다음 기초 메이크업을 할 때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 세 가지를 우선 쓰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기초 이제 저의 메이크업을 도와줄 친구들을 소개를 할게요. 자, 우선은 이거는 어뮤즈 거예요. 어뮤즈 거고 비건 쿠션이라고 되게 유명한 쿠션이기도 하죠. 실제로 올리브영 어플에도 들어가 보시면은 어, 엄청난 리뷰가 달려있는 친구인데요. 어, 저는 어떤 걸 쓰고 있냐면은 일 호 순수. 제가 어릴 때는 화장을 되게 진하게 하고 어, 되게 뭔가 완벽한 커버가 돼야 그게 좋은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점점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자연스러운 화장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썼던 거에 비해서 어, 조금 제가 이제 소량으로 사용을 하면서 정말 피부를 살짝 도포하는 느낌 정도로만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에서 만약에 조금 여드름 부분을 가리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컨실러를 군데군데 조금씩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컨실러는 킬커버, 클리오 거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보면은 이 호 란제리.
네, 요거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요번에, 어, 조효진님의 영상을 보고 이제 웨이크메이크 팔레트를 제가 구매를 하면서 사은품으로 받은, 어, 웨이크메이크 스테이 픽서 팩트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꾸준히 이렇게 유지를 할 수 있게끔 네, 픽서 팩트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저희들의 얼굴 윤곽을 정말 정말 좁게 좁게 잡아줄 친구가 필요하죠. 바로 저의 쉐딩 아이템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효진 쉐딩으로 정말 많이 알려져 있는 제품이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어, 에뛰드 그림자 쉐딩 일 호 재창조라는 네, 아이템을 저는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저희 이제 딱 콧대라든지 이런 거 윤곽을 잡아줄 수 있는 하이라이터. 제가 주로 웨이크메이크 제품을 정말 많이 써요. 그래서, 어, 이거는 웨이크메이크 믹스 블러링 볼륨 하이라이터. 네. 그리고 이게 흔히 이제 혜림쌤 하이라이터로도, 어, 정말 유명하기도 했죠. 그죠? 그래서 이걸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저의 눈들을 블링블링하게 만들어줄 저의, 어, 섀도우로 공개를 하도록 할게요. 어, 우선은 첫 번째로 역시 웨이크메이크 거. 이거는 이제 약간 웜 톤이나 아니면은 좀 가을이라든지, 그리고 내가 좀 화장을, 어, 좀 뭔가 깊게 보이는 화장을 하고 싶다 할 때 제가 사용을 하는 건데요. 어, 웨이크메이크 믹서 블러링 아이 팔레트 이 번 버터 카라멜이에요. 제가 여기 보시면은 제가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 게 기본적으로 요 두 개를 섞어서 먼저 바탕을 깔아준 다음 점점 진한 색으로 제 쌍꺼풀 라인에다가 이제 칠을 해주면은 그 눈매가 되게 깊게 보이거든요. 제가 웨이크메이크 걸 좋아하는 이유가 이렇게 펄이 들어간 재질도 이 제품도, 어, 너무 막 인위적으로 보이지 않고 정말 자연스럽게 발리기 때문에 제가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번에 이제 조효진님의 어, 영상에서 요번 웨이크메이크 또 이제 이벤트 영상 정보를 제가 알게 되어가지고, 어, 그래서 제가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어, 웨이크메이크 믹스 블러링 아이 팔레트 사 번 블루밍 가든이에요.
내일 제가 이제 주말에 봄나들이를 갈 건데요. 요거를 한번 사용을 해보고 어, 그런 다음에 제가 제 화장을 한번 공개를 해볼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조금 더, 아, 밝은 색을 좀 내가 쓰고 싶다 하면은 이제 저는 릴리 바이레드, 네, 무드 치트킷 이 번 핑크 스위츠 제품인데요. 아까 웨이크메이크 팔레트보다 조금 더 색감이 더 뭐랄까 더 뮤트하달까요? 그쵸? 그래서 아, 조금 더 내가 더 밝게 막 티를 내고 싶다 하면은 저는 이제 주로 이거를 좀 사용을 하고 있는 편이었고요. 지난번에 다 써서 이번에 새로 구입을 해서 아주, 어, 지금 평평한 팔레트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섀도우까지 다 칠을 했으니 밋밋하게 나갈 수 없죠. 아이라이너를 당연히 이제 칠을 해줘야 되는데요. 제가 예전에는 되게 진한 화장을 선호를 했다면 지금은 이제 되게 가볍고, 어, 살짝 이제 연한 화장을 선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예전에 썼던 것들 그리고 이번에 연한 화장을 하면서 제가 어떤 것들로 바꿨는지 좀 알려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자주 썼던 거는 바로 요 케이트 제품이었어요. 네, 근데 케이트 제품이 조금의 단점이 있다면 약간 번질 수 있다? 그래서 정말 정말 잠깐 어디 나갈 때 쓰기에는 정말 좋은 제품이고요. 저는 사실 이렇게 보시면은 리퀴드 펜이죠. 그쵸? 저는 약간 리퀴드 아이라이너를 되게 선호를 한 케이스예요. 근데 이제, 어, 리퀴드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진한 감이 있어서 요번에 이제 바꾼 게 바로 바로 요 펜슬 제품 웨이크메이크 건데요. 이번에 올리브영 어플에 들어가 보니까 트와이스의 사나님이 <laughs> 모델로 하고 계시더라고요. 같이 한번 열어볼게요. 저는 머리 색깔이 주로 블랙이다 보니까 어, 요렇게 지금 보면은 웨이크메이크 리얼 애쉬 펜슬 라이너 샌디드 블랙, 얘는 이제 검정 계열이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제 펜슬 제품 완전 새 거예요. 그래서 내일 이제 화장을 할 때 그려볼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같은 제품이고 muted brown이에요. 이거는 아까 제가 웨이크메이크 그 팔레트 첫 번째 거 보여드렸던 그 브라운에 맞춰서 이제 제가 해보려고, 어, 요 브라운 제품도 이제 구매를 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봄이다 보니까 확실히 블랙보다는 브라운이 훨씬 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제가 그동안 렌즈도 그레이 컬러로 많이 사용을 했다면 이제 브라운 컬러로 한번 바꿔보려고 준비 중이에요. 그 다음 이제 제 눈썹을 책임져줄 클리오 킬브로우. 네.
저는 이거를 정말 이것만 써요, 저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제 두꺼운 것보다는 조금 더 얇은 펜으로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거에 길이 들어지다 보다 보니까 이것만 쓰게 되고, 그리고 요 너비가 딱 제 그 눈썹 그 너비에 맞게 그려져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 뒤에는 이렇게 또 눈썹 정리를 할 수 있으니까 어, 기본적으로 어, 한번 사용해보고 싶으시다 하면은 요 제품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 이제 제 마스카라. 저는 원래 마스카라를 잘 안 하기로 어, 유명했는데 <laughs> 마스카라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정말 크더라고요. 자, 이거는 음, 롬앤 한올 픽스 마스카라 볼륨 블랙, 역시 블랙 컬러 제품입니다. 이제 눈까지 완성을 했어요. 자, 이제 눈만 완성이 되면 역시 밋밋하죠. 입술을 칠해줘야 합니다. 자, 제가 주로 쓰는 제품들 지금부터 한번 공유를 할 건데요. 우선 저는 완전 저는 맥 처돌이에요. <laughs> 맥이 가장 우선 기본적으로 너무 쓰기도 편하고, 특히 저는 약간 색깔을 좀 진한 걸 또 선호하기 때문에 우선 이거는 맥 루비우 네, 색깔이고요. 맥은 근데 흔히들 너무 잘 쓰고 계시죠, 그죠? 그 다음에 가끔 내가 좀 촉촉한 거를 쓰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입생로랑, 네, 입생로랑 거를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역시 가장 이제 데일리로 쓰기 좋은 웨이크메이크 제품. 웨이크메이크 제품은 약간 저는 지금 제가 쓰는 거는 약간 와일드 레드인데 로즈색 계열도 되게 좋더라고요, 쓰기가. 평상시에 그냥 잠깐 쓰긴 되게 좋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요 두 녀석은 아마 좀 보신 적이 별로 없으실 것 같은데, 이게 그 리얼 타투라고 해서 한참 인, 어, 인스타도 그렇고 인터넷에 어, 안 지워지는 틴트라고 소문이 났던 건데, 이게 메리소드라는 곳의 제품이에요. 그래서 메리소드 릴 타투 워터 틴트, 그래서 두 가지인데요. 저는 어, 페어리 피그랑 로스티 로즈 이렇게 두 가지를 쓰는데, 제가 립을 바를 때 얘를 먼저 살짝 먼저 발라줘요. 그러면은 이제 살짝 발라주면은 이게 번지지 않게끔, 얘가 지워지지 않게끔 되거든요. 그런 다음에 그 위에 아까 보여드렸던 맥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입생로랑이나 웨이크메이크 제품 얘네들도 이제 살짝 거기 사이에 얹어주면 약간 먹을 때 잘 지워지지도 않고 입술 안쪽부터 이제 바르다 보니까 훨씬 지속력뿐만 아니라 발색도 자연스럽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 두 제품을 이제 알게 되고 접한 뒤로부터는 어, 끊지 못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 제가 이제 드디어 신상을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바로 페리페라 거예요.
페리페라고요. 얘는 잉크무드 매트 스틱 네, 고요. 김여주 집합이라는 삼 호를 제가 구매를 해봤고요. 짠! 내일 제 핑크 메이크업에 이제 <laughs> 발라줄 친구를 사기 위해서 제가 한번 이거를 구입을 해봤는데 어, 정말 너무 기대가 되는 제품이에요. 마지막으로 이제 저의 생기를 더욱더 불어줄 두 친구를 소개를 할 건데요. 첫 번째로는 짠! 제 볼을 이제 책임져주고 있는 친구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제 애교살을 책임져주고 있는 친구예요. 자, 저는 요 녀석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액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액체를 손등에다가 소량으로 도포를 먼저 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발라주는 정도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어, 보시면은 질감이 살짝 이렇게 물처럼 되어 있어요. 이거를 애교살 부분에 먼저 도포를 해주세요. 먼저 발라주세요. 그러면은 살짝 이제 요 색깔이 밑에 이제 베이스로 깔려요. 그런 다음에 아까 제가 소개해드렸던 이 웨이크메이크 제품에 보시면은 조금 더, 어, 펄감 텍스처가 좀 더 큰 요 부분, 요 색깔이 있어요. 네, 이 부분을 이제 밑에다가 하면은 이 안에 있는 이 글리터 입자가 더 잘 붙고 안 떨어지고 되게 유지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 두 제품을 같이 이렇게 팔레트랑 요 녀석을 같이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저와 같이 제 파우치 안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함께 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화장이라는 건 진짜 제 피부에 맞는 제품을 찾아서 사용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이 물론, 어, 저한테는 정말 찰떡인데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니실 수도 있어요. 근데 대체적으로, 어, 정말 내가 화장을 정말 고수처럼 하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사용하기 너무 좋은 제품들이어서 제가 오늘은 같이 한번, 어, 공개해보는 시간을 가져왔습니다. 그럼 이제 파우치에 저 넣어보는 영상을 한번 <laughs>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맨 밑에 팔레트를 먼저 넣어줄 거예요.